그러니까는 이제 크고 이제 좀 시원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무리해서 좀 쌍꺼풀을 높게 잡는다든지 피부를 많이 잘라내는 경우가 사실은 가끔씩 있습니다. 안녕하세요. 모티브 성형외과 성형외과 전문의 박재희 원장입니다. 네, 이제 곧 겨울철 성수기, 성형외과에서 이제 제일 수술이 많고 바쁜 시기가 이제 다가오고 있는데, 그래서 그런지 저희 병원도 이제 문의라든지 상담이 점점 좀 많이 늘어나고 있습니다. 그래서 이제 환자분들이 수술할 때 항상 걱정하고 염려하는 것 중에 하나가, 아, 예뻐지고 나아지려고 수술했는데 이게 오히려 뭐 흔히들 뭐 속된 말로 망했다, 뭐 이렇게 잘못되고 부자연스럽고 어색해지는 그런 결과를 얻지 않을까 염려하는 경우가 사실 많습니다. 그래서 특히 이제 남자 환자분들 같은 경우는 그런 게 더 걱정이 돼갖고 하고 싶어도 주저하고 좀 망설이는 경우들이 사실 많은 건 사실인데, 그러면은 언제 흔히들 얘기하는 망했다 뭐 그런 결과를 왜 생기고 그거를 뭐 예방할 수 있는 방법은 없는지 그걸 좀 말씀드리겠습니다. 흔히들 이제 쌍꺼풀 눈 수술하고 나서 망했다 하는 경우는 뭐 연인이 결과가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, 보통 뭐 쌍꺼풀이 너무 크고 흔히들 얘기하는 뭐 소세지라고 그러죠. 너무 좀 티나게 두껍게 되는 경우, 그런 경우 뭐 망했다고도 표현하고, 뭐 짝눈이라든지 아니면 뭐 쌍꺼풀이 뭐 풀려서 뭐 유착이 약해진 경우, 뭐 비대칭, 뭐 눈매 교정을 했는데 눈매 교정이 너무 과하게 됐다든지 아니면 너무 좀 덜 돼갖고 좀 졸려 보인다든지, 그런 경우 환자들이 보통 이제 뭐 잘 안 됐다, 뭐 망했다, 어색하다, 부자연스럽다 그렇게 이제 말씀을 합니다. 그러면은 그렇게 되는 원인은 우선 뭐 여러 가지 생각해 볼 수 있는데, 뭐 의사 팩터도 있을 테고 환자 뭐 해부학적 구조에 따른 원인도 있을 테고, 그럼 일단 뭐 환자에 대한 팩터는 뭐 제외하고 의사들 뭐 이제 팩터를 생각해 보면, 우선 일단은 뭐 쌍꺼풀이 너무 크게 되는 경우는 뭐 제일 흔한 원인이 뭐 쌍꺼풀을 높게 잡았다든지 아니면 피부를 많이 잘라냈다든지 그런 걸 생각해 볼 수가 있겠죠. 그럼 왜 그런 게 생기냐면은 이제 환자들이 뭐 특히 뭐 남자 환자분들도 가끔 그런 경우가 있죠. 보통 여자 환자들 같은 경우는 아니 뭐 눈 크게 해주세요, 시원하게 해주세요, 뭐 그런 이제 요구를 많이 하게 됩니다. 그러면은 의사 입장에서는 아 이거 좀 눈이 커 보이려면은 결국은 이제 눈이 커진다는 얘기는 뭐 검은 자도 커지는 것도 있지만 쌍꺼풀이 커지고 이제 쌍꺼풀이 높으면은 눈은 커 보여요. 그러니까는 이제 크고 이제 좀 시원한 눈매를 만들기 위해서 무리해서 좀 쌍꺼풀을 높게 잡는다든지 피부를 많이 잘라내는 경우가 사실은 가끔씩 있습니다. 이제 의사 입장에서는 아 해주고 났는데 나중에 뭐 눈 작다, 뭐 왜 별 변화가 없냐, 그런 걸 듣는 거에 대한 염려라든지 스트레스 때문에 아 기왕이면 시원하게 만들자 해서 이제 쌍꺼풀을 높게 잡는 경우들이 가끔씩 있는데, 그러면은 이제 잘 되면은 뭐 크고 시원한 눈매가 되겠지만 그게 잘 안 되면은 결국 이제 소세지 같은 어색한 눈매가 될 수밖에 없습니다. 그래서 근데 이제 문제는 그런 크고 이제 두껍고 소세지 같은 눈매를 일단 한번 만들어 버리면 그거를 해결하기는 참 쉽지가 않습니다. 이제 낮고 작은 쌍꺼풀을 높게 만드는 건 비교적 쉽지만 크고 두꺼운 쌍꺼풀을 낮추는 거는 사실은 좀 어렵거나 불가능한 경우도 많은데, 이제 왜 그러냐면 쌍꺼풀을 낮추고 자연스럽게 만들면 피부 여유가 있어야 되는데, 이제 문제는 그렇게 큰 쌍꺼풀을 만들어 버린 경우는 피부 여유가 별로 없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경우 자연스럽게 만드는 게 사실 현실적으로 쉽지가 않습니다. 그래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좀 과한 거보다는 차라리 부족하면 나중에 한 번 더 해볼 수 있지만 너무 과하게 어색하게 되면은 그걸 해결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저는 좀 되도록 너무 과하지 않게 무리해서 안 하는 이제 편이긴 하지만, 또 그거는 또 의사들마다 병원들마다 다 다르기 때문에 또 어느 게 또 정답이다 이제 말씀드리기는 사실은 좀 쉽지는 않습니다. 그렇지만 너무 과한 것보다는 차라리 좀 부족하더라도 나중에 한 번 더 한다, 그런 편한 마음으로 수술하는 게 제가 보기엔 어떻게 보면 더 맞다 생각이 듭니다. 또 두 번째, 이제 뭐 그것도 뭐 짝눈이라든지 뭐 비대칭, 그것도 뭐 같은 이야기긴 하지만 이제 비대칭이 생기는 원인이 굉장히 좀 여러 가지입니다. 뭐 해부학적으로 양쪽에 뭐 뼈의 크기라든지 안구의 구조나 크기가 달라서 이제 비대칭이 어쩔 수 없이 생기는 경우도 있고, 아니면 수술할 때 디자인 자체가 이제 양쪽이 좀 비대칭이 심해갖고 짝눈인 경우도 있고, 아니면 뭐 수술할 때는 뭐 비교적 괜찮았는데 하고 나서 환자분들이 관리, 예를 들어서 자꾸만 한쪽을 만진다든지 비빈다든지 해서 좀 비대칭이 생긴 경우도 있고, 그래서 원인이 비대칭도 굉장히 좀 여러 가지가 있기 때문에 딱 어떻게 해야 된다 이제 말씀드리기 쉽진 않지만, 우선 일단은 뭐 해부학적 구조 때문에 짝눈이 생기는 경우는 충분히 이제 얘기를 해야겠죠. 환자분하고 의사 대화를 통해서 아 이러이러한 부분이 이제 차이가 있으니까 그런 거는 나중에 수술하고 나서도 비대칭으로 좀 남아있을 수밖에 없다.
또 이제 뭐 수술을 할 때 디자인 차이는 그건 당연히 의사가 최대한 좀 신경을 쓰고 컨트롤해서 줄이고 없애는 수밖에 없겠죠. 그거는 뭐 환자가 할 건 아니고 의사의 이제 경험이라든지 이제 그런 숙련도에 따라서 충분히 좋은 결과를 얻을 수가 있습니다. 그리고 이제 마지막으로 관리. 이제 막 비비거나 만져서 생기는 문제는 그건 이제 환자분이 최대한 좀 조심을 하고 관리를 하는 게 당연히 도움이 되겠죠. 그리고 뭐 그 밖에 뭐 풀린다든지 뭐 이제 뭐 눈매 교정이 너무 과하게 된다든지 뭐 부족하다든지 뭐 그런 문제도 생길 수도 있는데, 그런 경우보다는 제일 흔한 원인이 뭐 소세지 아니면 뭐 비대증, 그게 보통 흔히들 얘기하는 이제 쌍꺼풀 수술하고 망했다, 보통 환자분들이 말씀하시는 주된 원인인데, 그런 거는 제가 방금 말씀드린 것처럼 충분히 이제 의논을 하고 의사도 수술할 때 신경 써서 꼼꼼하게 할 수 있는 건 최대한 하고, 또 환자분도 좀 관리를 해갖고 뭐 눈에 최대한 좀 자극을 주지 않는다든지 그런 거를 통해서 좀 잘 관리를 하면 충분히 좋은 결과, 이제 망하지 않는 그런 결과를 얻을 수가 있겠습니다.